오늘도 바쁘니 빠르게 알아볼게요. 요즘 연예인들에 대한 학폭 논란으로 시끄러워서 그런지 전종서의 학폭 논란도 계속해서 활활 불타고 있죠. 먼저 전종서에 대한 폭로 내용은 이전에 올렸던 이 영상에 정리되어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여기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전종서에 대한 논란이 더욱 이상하게 보였던 이유가 그 폭로와 관련된 게시글들이 계속해서 소속사에 의해 삭제되고 있다는 주장까지 있었기 때문인데, 그래서 아니면 아니라고 하면 되는 것을 왜 조용히 뒤에서 글만 지울까 라며 더욱 이상한 시선으로 보는 사람들이 늘어났었죠. 근데 그러다 최근 전종서의 소속사에서 드디어 입장을 밝혔습니다. 4일 전종서 소속사 앤드마크 고위 관계자는 직장인 블라인드에 올라온 글을 작성자가 삭제했는지 어떤 이유로 삭제됐는지는 모른다. 이미 링크를 확보했기에 최대한 빨리 허위사실 유포 혐의로 소송을 제기할 것이다. 당사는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을 확인한 즉시 배우 본인과 주변 지인들을 통해 사실관계를 면밀히 체크하였고 해당 글에서 주장하는 바는 전혀 사실이 아님을 확인했다. 그간 각종 커뮤니티에서 전종서에 대한 성희롱성 글들과 이번처럼 학폭을 주장하는 허위성 글들이 올라오곤 했다. 그럴 경우 배우를 보호하기 위해 신고를 했다. 과거에도 이번과 비슷한 주장을 하는 글이 올라왔을 때 이미 전종서와 주변인들을 통해 사실관계를 확인했다. 전혀 사실 무근이었고 그렇기에 일부러 대응을 자제했다. 자칫 긁어 부스럼이 될 수 있기 때문. 그니깐 이미 예전부터 사실관계를 파악해서 사실무근이란 걸 확인했었지만 괜히 언급했다가 더 시끄러워질까봐 무시했었던 거고, 블라인드에 올라왔던 폭로글은 소속사 차원에서 삭제한 적은 없다 이거예요.
저게 과연 사실일까?
일단 블라인드 글은 그렇다 치는데 저번 영상에서도 언급했었지만 저 인스티즈에 올라왔다 삭제됐던 폭로글 같은 경우 그 삭제 사유를 확인해보면 이렇게 소속사에 의한 요청으로 삭제됐다고 나와 있어요. 그니까 블라인드 글은 삭제하라고 한 적이 없지만 인스티즈 글은 소속사 차원에서 삭제시킨 게 맞는 것 같아 보입니다. 거기다 다른 글들 역시 권리 침해로 삭제됐다고 나와 있는데 저 폭로글 내용에 대해 권리 주장을 할 수 있는 쪽은 어떻게 생각해봐도 전종서나 전종서의 소속사가 아니고서는 누가 권리 주장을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거기다 또 폭로자가 추가로 등장했는데 자신은 영등포구에 위치한 영원중학교 졸업생이고 94년생 동창을 찾는다며 최초 폭로글에 댓글을 단 사람 중 한 명이다. 댓글을 보고 주작이라거나 인증도 못할 거면서 한 사람 인생을 망치려고 하냐는 얘기에 또 상처를 받게 돼서 그래서 용기를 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도 영등포구에 거주 중이고 내 자식만큼은 영원중에 보내기 싫다고 말할 정도로 자신의 학창시절은 많이 힘들었었다고 해요. 자신은 학창시절을 잃었는데 또 뭘 잃어야 하냐면서 이렇게 전종서의 학폭이 묻히면 자신이 허위사실에 동조한 사람이 될까봐 그게 더 무섭고 그래서 시간이 얼마나 걸리던 글을 삭제하지 않고 기다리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학폭을 했다고 주장하는 글과 반대로 학폭을 안 했다고 주장하는 글도 올라오죠. 전종서의 동창생이라는 C씨는 전종서가 중학교 때 학급 회장이었고 자기가 같은 반이었다며 자신의 꿈도 응원해주고 친구들이랑도 두루두루 친해서 누구한테 피해를 주는 애가 아니었고 흔한 욕도 한번 보여준 적 없으며 학교도 성실하게 다녔었던 애고 교무실에 불려가 본 적도 없는 애인데 어떤 괴롭힘을 했다는 건지 명확하게 본인이 등판해서 증거를 보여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 사람 내용은 꽤나 흥미진진합니다. 중학교 동창인데 전종서 너무 억울할 것 같아서 글 쓴다. 초성으로 언급되는 친구들 쓰레기인 건 맞는데 그 당시에도 전종서는 집에 돈도 많고 이쁜 거 본인도 알아서 그 친구들을 전종서가 미묘하게 성긋고 깔보는 느낌이었음. 그 당시에 주위 사람 전부 담배 필 때도 손도 안 대고 주위 친구들이 학폭 같은 거 하면 말리고 말려도 안 되면 본인이 그냥 자리 뜨고 그런 애였는데 도대체 무슨 목적으로 허위사실로 괴롭히는지 알 수가 없네. 그리고 유학 간 것도 그 당시에도 배우하고 싶다고 간 거 맞긴 한데 나는 그 당시에 그 말 듣고 그대로 믿지 못했고 공부 좀 하던 애가 성적 좀 안 나오기 시작하고 미래 불투명한데 돈 좀 있으니까 일단 해외 가서 학벌 좀 꿀 빨아보자 마인드로 가는 걸로 느껴졌음. 나도 유학 간 후로는 연락 안 됐는데 옆에서 뻔히 봐온 입장에선 너무 안타까운 게 내가 전종서였음 억울해서 자살이라도 했을 것 같다. 진짜 무고하는 이유는 모르겠지만 엄한 사람 잡지 말고 원한이 있으면 그 당사자한테 풀어라. 진실은 밝혀지고 해명이 되어도 결국 손해만 보겠지만 조금이라도 억울함을 덜길 바래서 써본다. 그러면서 영원중학교 졸업 앨범을 인증하는데 그 밑에 달린 댓글이 또 재밌습니다. 예전 사진 보면 이쁘다고 생각 안 되던데 알바세요? 뭔 사진을 봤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사이에선 트와일라잇 벨라 닮았다고 유명했음. 트와일라잇 개봉이 2008년 12월이면 중2 끝나갈 때 아냐? 중2 초에 유학 갔다던데 유학 가고 나서 닮았다고 유명해짐? 시리즈 계속 나오는데 무슨 그냥 사람이 싫으면 싫다고 말을 해. 진실이 바뀌진 않음. 저게 시리즈 1이야. 저게 첫 시리즈구만. 뭔 소리야. 유학 간 건 중2 초반이 아니고 후반이었던 것 같음. 내 기억으론. 아니 지금 다들 시간상 트와일라잇 1이 2008년 12월이라는데 무슨 시리즈 얘기를 하고 있냐. 논리적으로 똑바로 얘기 다시 해봐. 08년도 말에 유학 갔다고 해도 12월에 개봉한 영화 여주 닮았다고 언제 소문이 나냐고. 다시 등판해라. 꼭 기다릴게. 그니깐 저 김종서의 학폭이 없다고 주장하는 글쓴이가 김종서가 트와일라잇 여주랑 닮았다고 소문이 났다고 했는데 정작 그 트와일라잇은 전종서가 전학을 갔다고 알려진 이후에 나온 프로그램이니까 시기상으로 맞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더구나 저 작성글은 블라인드에 올라온 글인데다가 회사도 새 회사라 믿음이 안 간다는 거죠.
블라인드의 새 회사는 진짜 믿음이 안 가긴 하네.
암튼 이렇게 전종서를 옹호하는 사람들이 줄줄이 나타나는데 진짜 타이밍 한번 신기하죠. 그동안 숱하게 폭로글들이 올라왔을 땐 조용하다가 소속사가 사실무근이라고 공지를 하자마자 너도나도 동창이라면서 동시다발적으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전에는 계속 글이 삭제돼서 모르고 있다가 이제 이슈가 돼서 여기저기에 올라오니까 지금에서야 발견하고 한마디씩 하는 걸 수도 있겠죠. 근데 문제는 전종서가 회장이었다는 건 전종서가 학폭을 하지 않았다는 근거가 될 순 없고 또 그 시절의 친구 관계는 사실 어느 정도 결이 같은 애들끼리 어울리게 되는 만큼 전종서 주변에 학폭 가해자 애들이 있었고 전종서도 걔들이랑 같이 어울렸다면 끼리끼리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라면서 뭔가 찜찜해 보인다는 의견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또 이게 너무 오래전에 있었던 일이고 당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증거 하나 보여준 적이 없는 데다가 뭐 송하윤 때처럼 피해를 당했다는 제보자가 직접 인터뷰를 나선 것도 아니다 보니 그래서 현재는 여론이 완전히 반반으로 갈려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니까 키보드 함부로 두드리지 말고 앞으로 어떻게 되는지 가만히 지켜보다가 실체가 밝혀지면 그때 두드려 패기로 해요. 암튼 오늘은 배우 전종서의 학폭 논란에 대한 근황들을 정리해봤는데 이럴 때 또 누구는 얼굴만 보고 관상이 그럴 줄 알았다느니 어쨌다느니 그전엔 실컷 이쁘다고 응원하다가 이제 이런 논란이 터지니까 관상 타령하면서 아는 척하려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솔직히 그건 좀 추한 것 같아요. 그쵸? 아니 그렇게 관상 잘 보기로 소문났으면 논란이 터지기 전부터 맞췄어야지. 그래서 오늘의 남길 한마디. 일 다 터지고 나서야 관상 타령하는 사람은 관상쟁이가 아니라 관종쟁이다.